4쿼터에 펼쳐진 닉 미네라스와 이정현의 쇼다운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창단 최다 13연승에 도전하는 전주 KCC 앞에 부상병동 서울 SK가 나타났습니다. 시즌 전 평가와는 상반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양팀의 4라운드 경기가 시작됩니다. 미네라스를 선발 출전시킨 SK는 타일러 데이비스를 외곽으로 끌어낸 후 골밑을 공략했습니다. KCC는 SK의 도움 수비를 역이용해 외곽 찬스를 살렸습니다. SK는 최부경과 미네라스의 stagger 스크린을 받은 최성원이 3점슛을 터뜨리며 활발한 공격을 펼쳤습니다. 미네라스는 송교창 대신 나선 김상규를 상대로 여유있게 득점을 올렸습니다. KCC는 김상규 혼자서 무리라고 판단해 도움 수비를 가는 전략을 썼지만 무용지물이었습니다. 공격이 침체였던 KCC는 확실한 공격 루트인 이정현과 데이비스의 pick and roll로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경기마다 한 번씩은 나오는 유현준의 노룩패스도 속공으로 연결됐습니다. 송창용의 슛감도 좋았습니다. 발이 느린 김민수를 상대로 3점 슛을 던졌고 파울까지 유도했습니다. 이어진 포제션에서도 다시 한번 속공을 성공시키며 SK와 대단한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SK는 미네라스가 국내 선수와의 매치업을 압도하며 1쿼터를 마쳤습니다. SK의 외곽은 2쿼터에도 이어집니다. 워니의 3점슛이 림을 외면했지만 변기훈이 왼쪽 코너에서 3점포를 터뜨립니다. KCC의 실책을 이용해 속공까지 연결합니다. KCC는 백코트가 늦는 등 수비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반면 SK는 최성원이 hustle 플레이를 보여주는 등 승리에 대한 의지가 대단했습니다. KCC의 수비 로테이션이 어긋난 것을 이용해 변기훈이 다시 한번 3점슛을 터뜨립니다. 최성원까지 가세한 SK는 11점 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흔들렸던 KCC에는 이정현이 있었습니다. 돌파를 성공시켰고 타일러 데이비스와 정창용으로 이어지는 패스를 받아 3점슛을 터뜨렸습니다. SK의 외곽 수비가 허술해진 틈을 타 유현준의 3점슛을 어시스트하기도 합니다. 순식간에 분위기를 내준 SK는 미네라스의 돌파로 근소한 리드를 찾아옵니다. 정신을 차린 KCC는 정창용의 풀업 점프슛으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SK도 로또와 같은 워니의 3점슛이 터지며 리드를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또 변기훈이 앞선에서 끈질긴 수비로 스틸을 성공시켜 득점을 올립니다. KCC도 이정현의 A패스에 이은 유현준의 득점으로 곧바로 따라붙습니다. 끈질기게 따라붙던 KCC는 이정현의 속공 3점슛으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KCC의 힘은 골밑에서도 발휘됩니다. 라건아가 워니와의 리바운드 싸움을 이기며 득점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경기는 폭풍 같은 4쿼터에 돌입합니다. 이정현은 미네라스를 완벽하게 속이며 돌파를 성공시키는 듯 했지만 림을 돌아 나왔고 SK는 역습으로 연결해 안영준이 3점슛을 터뜨렸습니다. 이어 미네라스가 간단한 스텝에 이은 3점포로 리드를 되찾았습니다. 이정현은 미네라스와 1대1 상황에서 페이크를 통해 공간을 벌렸고 3점슛을 넣어 맞불을 놓습니다. 이에 질세라 미네라스도 이정현을 상대로 3점 파울을 얻어냅니다. 자유투까지 침착하게 성공시킨 미네라스. 이정현과 미네라스의 showdown은 계속됐습니다. 이정현이 3점슛으로 곧바로 맞섭니다. 미네라스는 송창용과 타일러 데이비스의 더블팀을 뚫어내고 floater를 성공시킵니다. 이정현도 스피드를 살려 돌파 득점을 올렸습니다. 1대1 상황에서 두 선수를 전혀 제어하지 못합니다. SK는 최성원이 조력자로 등장합니다. 3점슛을 터뜨려 미네라스에 힘을 실어줍니다. 탄력을 받은 미네라스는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putback 득점을 터뜨려 분위기를 가져옵니다. 이정현도 간결한 돌파에 이은 킥 아웃 패스로 송창용의 3점슛을 어시스트합니다. 그러자 미네라스가 다시 한번 도움 수비를 이겨내고 돌파를 성공시킵니다. KCC는 골밑을 지켜줘야 할 타일러 데이비스가 파울 트러블에 걸려 벤치로 향합니다. 높이에서 이점을 살리지 못하는 상황. 하지만 송창용이 라건아의 off-ball 스크린을 받아 3점슛을 터뜨립니다. KCC는 미네라스를 막기 위해 오른쪽을 열어두고 도움 수비를 하지만 제어를 하지 못합니다. 라건아도 골밑에서 힘의 우위를 앞세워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SK가 김민수의 중거리 슛으로 점수차를 벌리자 KCC는 송창용이 3점슛을 터뜨려 추격합니다. KCC는 끈질기게 따라 붙습니다. KCC의 수비가 미네라스에 쏠린 사이 양우섭이 킥 아웃 패스로 안영준의 찬스를 봐줬고 깔끔하게 3점슛을 성공시킵니다. KCC도 지지 않고 정창영의 돌파로 따라붙습니다. 문경은 감독은 마지막 공격에 앞서 작전 타임을 통해 미네라스의 아이솔레이션을 지시합니다. 예상대로 미네라스는 송창용을 상대로 1대1을 시도했고 완벽하게 속였지만 슛이 림을 외면합니다. 이정현도 미네라스를 상대로 아이솔레이션을 펼쳤고 fadeaway로 극적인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모두가 연장을 생각할 그 시점, 미네라스가 KCC의 수비를 뚫고 극적인 결승 점프슛을 성공시킵니다. 이정현과의 showdown에서 끝내 승리를 따낸 미네라스. 4쿼터에 보여준 미네라스와 이정현의 showdown은 우열을 가리기 쉽지 않을 정도로 정말 뜨거웠습니다.